안녕하세요, 갓쌤입니다. 오늘은 입문자용 3D 모델링 프로그램인 틴커캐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같이 보시죠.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부탁드립니다.
먼저 틴커캐드의 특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특징은 무료라는 거예요. 굉장히 큰 장점이죠. 두 번째 특징은 프로그램 설치가 필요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크롬 브라우저 안에서 바로 틴커캐드가 실행이 됩니다. 또 클라우드 기반이기 때문에 작업했던 것을 그대로 저장을 해놔요. 근데 이게 보통은 굉장히 큰 장점인데 단점이 될 때도 있어요. 왜냐면 인터넷이 만약에 안 된다라고 하면 프로그램 실행도 안 되고 그동안 작업했던 거를 불러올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장점이지만 가끔 단점이 될 수도 있다라고 이해를 해두시면 되고요. 끝으로 이 프로그램은 굉장히 직관적이에요. 그래서 처음 모델링을 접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쉽게 배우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프로그램을 실행해 보겠습니다. 크롬 브라우저를 사용해야 틴커캐드의 기능을 오류 없이 완벽하게 쓸 수 있습니다. 인터넷 주소창에 tinkercad.com이라고 입력을 하시면 틴커캐드 사이트에 접속을 할 수가 있습니다. 혹시 한글로 돼 있지 않다면 밑에 쪽으로 가서 언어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영어로 바꿔볼게요. 위쪽 메뉴가 영어로 바뀌었죠. 다시 한글로 바꾸면 위쪽 메뉴가 한글로 바뀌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프로그램 설치는 따로 할 필요가 없지만 로그인은 해야 합니다. 아이디가 없으면 지금 가입을 눌러보겠습니다. 세 가지 경우가 나오는데요. 위쪽의 두 경우는 나중에 확인해보고 개인 계정을 생성하는 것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회원가입을 하지 않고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페이스북 아이디로 로그인할 수 있는 방법도 있습니다. 저는 일반적인 이메일로 회원가입을 해보겠습니다. 만 14세 이상이냐 미만이냐에 따라 두 가지 경우가 나오는데 먼저 14세 이상인 경우부터 해보겠습니다. 국가 대한민국 넣어주고요. 생년월일을 넣어주고 다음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러면 전자메일과 암호를 넣어주는 창이 나옵니다. 이걸 넣어주고 작성 버튼을 누르면 완료입니다. 이 아이디로 오토데스크사의 다른 프로그램들도 접근이 가능합니다. 완료 버튼을 누르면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요. 팝업 창은 프로그램에서 이동이나 그런 간단한 기능을 익힐 수 있는 건데 굳이 할 필요는 없습니다. X 버튼을 눌러 닫아줍니다. 그럼 이 화면이 나오는데 이게 대시보드 창입니다. 로그인하면 항상 이 화면이 보일 거예요. 이건 다음 강좌에서 자세히 설명하고 이제 14세 미만 회원가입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아까와 마찬가지로 국가와 생년월일을 입력하면 이런 창이 뜨는데 14세 이상하고 약간 차이가 있습니다. 부모님 전자메일이 필요합니다. 이곳에 부모님이나 선생님 이메일을 넣으면 됩니다. 그랬더니 바로 가입되는 게 아니라 초대 코드를 넣으라고 합니다. 여기서 부모님이나 선생님이 초대 코드를 만들어 줘야 하는데 굳이 이메일에 들어갈 필요는 없습니다. 어차피 거기 들어가도 부모님께 틴커캐드 사이트만 링크를 해줍니다. 그냥 부모님이나 선생님이 아까처럼 회원가입하시고 대시보드에서 어린이 중재를 누르시면 됩니다. Generate Approval Code라는 게 나옵니다. 새 코드 생성이라는 버튼을 누르면 승인 코드가 나와요. 아이에게 이 코드를 아까 그 화면에서 넣으라고 하면 바로 가입이 되고 이 대시보드가 보입니다. 이 대시보드 설명에서부터는 다음 강좌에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는 더 재밌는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